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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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다다 뭐야 뭐야 아저저저 저거 온다+ 저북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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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이온발이발이발이 두, 하나, 키, 두, 썬베이, 썬베이, 어? 키, 두, 아나 썬베이, 썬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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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북발이라니까. 야 썬베이가 전북 시 북발이 북발이. 북발이, 북발이에 썬베아노노 노. 이 점이 다른데. 그러니까. 아 썬베이. 야이 북발이 아니야? 아야 북발이 같아. <laughs> 아 북발인 줄 알았네. 그 무늬로 보면 북발인데 대가리를 보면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얼굴은 완전히 다르다니까. <laughs> 무늬는 조금씩 다르더라고 송팽이도. 자뭐 하나 나온다. 자뭐 하나 나온다. 오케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까분다 아, 이거. 이거 힘좀 있다. 크다 크다 이거 크다. 뭔지 모르겠는데 크다. 이건 힘좀 쓴다. 힘좀 쓴다. 아 까맣다. 까맣다. 아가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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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가타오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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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 와, 어, 아 와, 편, 오! 오오 아가타+ 아가타+ 오 오! 타아오오 아가타+ 아가타+ 오가타 아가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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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 오! 아오타아오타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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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아불어났 왔다 왔다 여기 난리다 난리 대박 대박 <목소리> 야, 아 나는 선팽이 나는 선팽이야 동현아 맞세이친비건이에 yeah. <목소리> <Yeah. 목소리> <Yeah. 목소리> 비건 빅원. 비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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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비건 가자 야 크다 크다 아 잘돼 잘돼 오케이 오케이 오 어? 계속 포인트 바꾼 보람이 아, 있어 어 사조상 아니 낯선 포인트야 아니가자 고자다 여기 좋아 여기 좋아요 여기 여기 포인트 사조상이 오늘 시트 쳤어. 아우 다리 아우 다리야. 성공했다, 일단. 배지 안 뺏겨서 다행이다.